안녕하세요. 넥슨부동산 TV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남해군 바닷가에 접하여 전경이 아주 좋은 토지를 소개해드립니다. 본 물건은 남해군 서면에 소재하는데요. 약 7m 이상의 아스콘 포장된 도로와 접하며 바다와 바로 접하여 있어 펜션을 건축하여 운영하기에 이상적입니다. 지상에는 수목은 없으며 잡풀만 있습니다. 지반은 아주 단단한 암반이라 토양이 바닷물에 쓸려 유실될 염려는 전혀 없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물건 소개를 이어가겠습니다. 본 물건의 토지 면적은 879제곱미터 266평이며 지목은 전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생산관리지역이라 건폐율은 20%, 용적률은 80%가 됩니다. 전면에는 7m의 아스콘 포장도로와 접하여 있고 토지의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수도와 전기 인입 가능하며 건축상의 문제는 없습니다.
오늘 이 물건의 매매 가격은 평단가 75만 원으로 2억 원입니다. 간단하게 브리핑을 마치고요. 부동산을 매매하실 경우 지역에 관계없이 저희에게 의뢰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등록을 해두시면 언제든지 최신 매물 알람을 받으실 수 있으니 구독하여 주시고요. 저희 채널을 검색하실 때는 넥슨 부동산으로 검색하시면 됩니다. 다음에도 더욱 좋은 매물로 만나 뵙겠습니다. 넥슨 부동산 TV 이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